처장님, 앞서 뭐 많은 의원들이 이제 지적을 하고 이제 문제점을 얘기를 한 내용을 좀 제가 한 번 더 좀 짚고 가겠습니다. 그 언론에서 권순일 전 대법관이 이제 이재명 지사 무죄 판결과 관련된 보도 얘기를 조금 제가 짚고 넘어가야 되겠어요. 앞서 설명한 것처럼 보면 어, 다른 소부에서 유무죄가 갈려서 합의가 안 됐고 그것이 전원 재판부로 넘어갔다고 설명을 했었습니다. 맞죠? 맞습니까?
일반적으로 전합으로 돌아오는 루트 중에 하나가 그런 거라고 말씀드려요.
그, 그렇다고 좀 앞에서 설명한 걸 제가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소부에서, 소부에서 유무죄가 갈렸고 그렇다고 하면 당연히 의견과 관련된 부분, 유죄, 무죄의 양쪽 주장을 전원 합의체에 보고를 하게 돼 있는 겁니까, 그러면?
그 전합의 쟁점이 그럴 경우에는 당연히 그렇게 되겠죠.
그, 이제 보고가 되는 거죠, 당연히. 근데 그 보고서를 재판 연구관이 쓰는 거죠. 보고서를 제출하게 되는 거죠.
네.
근데 저는 여기서 요게 이제 의심이 들어요. 언론에서 이런 얘기를 쓰지 않았습니까? 전원 합의체 회부된 뒤에 권순일 때문에 무죄 보고서가 추가됐다. 이런 언론 보도가 나온 걸 확인하셨습니까, 혹시?
아까 의원님이 예, 예, 예.
그 말씀하셨죠? 그러면 이 얘기가 뭐냐면 권순일 때문에 무죄 보고서가 추가됐다. 이 얘기는 뭡니까? 허위 보도입니까? 잘못된 보도입니까? 아니면 맞는 보도입니까? 처장님.
그 전합의 일반적인 그, 그 뭐랄까 절차 경과를 제가 말씀드렸고요.
예, 예.
구체적 사건으로 들어가 가지고는 그것도 합의 과정의 한 부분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정확하게 드릴 수 없다라는 거를 좀 양해해 주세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얘기를 하는 것은 이 내용은 간단한 거 아닙니까? 이 언론 보도가 합의체에서 회부됐는데 권순일 때문에 무죄 보고서가 추가됐다. 이렇게 썼다라는 것은 허위 보도 아니에요? 잘못된 보도 아닙니까? 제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이런 내용이 있을 경우에는 대법원은 확실한 기준을 만들어줘야 되는 거예요. 이 내용이 잘못됐다라고 공보관이 됐든 대변인이 됐든 설명을 해줘야 되는 거예요. 설명을 했습니까? 기준을 잡아줬습니까? 잘못된 부분에 대해서? 혹시?
아, 그렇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런 보고가 없죠. 왜 그러냐면 우리가 얘기하잖아요. 입법은 법을 만들고 행정은 법을 집행하고 사법부는 법을 적용해서 판결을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언론 보도도 잘못됐다고 하면 적극적으로 대법원에서는 나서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서 좀 하나 제가 의문이 들어요. 그러면 이 언론 취재 과정에서 누군가 이런 쪽에 언론에 흘린 거 아니냐. 그러니까 무죄 보고서 관련된 부분도 얘기한 거 아니냐라고 합리적 의심이 드는 거예요, 저는요. 처장님, 제가 합리적 의심이 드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제가 뭐라고
이런 합의 과정에서 내부의 내용들을 유출됐을 가능성도 제기가 되는 겁니다. 그렇지 않겠어요? 그러면 저는 이런 지적을 하고 싶어요. 언론 보도에 관련된 부분에 대한 정확한 준칙과 기준을 좀 제시하는 거와 동시에 내부에 아까 설명한 것처럼 합의의 과정을 외부에 노출했을 경우에는 이건 뭐냐면 법원의 독립성을 침해한다. 왜 이 법을 만들었겠습니까? 법원조직법 육십삼, 육십오 조에 명시되어 있더군요. 사법권 이 재판의 독립성을 우려해서 합의 과정을 공개하지 않는다. 이 규정은 맞습니까?
네.
그러면 이 규정을 어기고 외부에 누출됐을, 누출했을 가능성 있는 것도 있단 말이죠. 제가 볼 때는. 이 사실의 내용들의 전반적인 상황을 보면 그러면 진상조사를 해야죠. 처장님 어떻게 생각하세요? 진상조사할 의, 생각이 있으십니까?
그 위원님 말씀 말마따나 저희들이 지금 계속 우리 위원님들한테 제가 말씀했던 근거는 그 심판의 합의를 공개하지 않는다는 법원조직법의 그 뚜렷한 규정인데 그 규정이 혹은 저희들 에 의해서 혹시라도 깨진다고 한다면은 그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예, 예.
그 부분 한번 잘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건 매우 중요한 거예요. 추정보도잖아요. 추정보도가 아니고 누군가 유출했을 가능성도 큰 거고, 그랬을 경우에는 이것은 바로 잡는 것이 대법원이 마지막으로 해줘야 되는 겁니다. 지금의 우리나라 언론지형이 됐든 뭐가 됐든 혼탁과 혼란이 있는 상황에서 대법원에서 있는 것도 잡아줘야 되는 것이 역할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혹시 조사를 해보시고요. 이랬을 경우에는 잘못됐을 경우 징계도 해야 되는 겁니다. 이게 저는 마땅하다고 보고요. 그 다음에 야당에서 대법원의 그 재판연구관의 보고서를 제출해달라. 언뜻 들으면요, 정보의 투명성과 공개성에 대해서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그냥 민주주의 원리를 가지고 측면에서 볼 때 왜 그러면 재판연구관들의 이 보고서를 공개하지 않았겠느냐. 이걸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 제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판사와 이 법원은 판결문으로서 평가와 책임을 지는 거라고 제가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이제 공개를 해서 시민들이 보고 재판이 잘 됐는지 못 됐는지에 대한 평가를 한다고 하면은 이러한 내용들, 합의의 과정에 대한 부분은 재판의 독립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비공개로 하는 것이 마땅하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것을 판사들의 합의 과정들이 다 공개가 돼버리면 어떻게 되냐면 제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사법의 정치화 현상이 나타나는 거예요.
사법부도 정치의 준동이 돼서 내가 이런 판단을 했을 경우에 정치권이 어떻게 판단하겠느냐를 생각하면서 판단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규정을 만드는 것은 제가 볼 때 누군가 만들었겠지만 이런 법적인 원리, 국민주권 원리, 법치주의 원리에 맞게 구성을 했다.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재판부, 재판연구관의 보고서를 공개하지 않는 게 민주주의의 기본 원리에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처장님의 생각을 듣고 싶습니다.
같은 의견입니다.
같은 의견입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제가 얘기한 것처럼 첫 번째 사항 지정해야 되지 않습니까? 진상조사하고 관련된 부분, 이러한 보고서에 대한 것들도 야당 의원들에게 명확하게 제시하십시오. 이거에 대해서 대법원의 입법, 사법, 행정 이 삼 부의 명확한 위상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정치권에서는 이런, 이러한 원리에 의해서 이렇게 돼 있다라고 밝혀주는 것이 마땅하다. 소극적 자세는 아니다. 제, 제 입장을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게 해주실 것입니까?
이게 또 밝히는 과정에서 또, 또 공개가 되는 면이 측면이 있어서 저희들이 고민이.
그러면 내부적으로도요, 진상조사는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언론에 이렇게 허위 보도할 수 있는 자료를 만들어주는 것은 잘못됐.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